그 비극은 불과 며칠 전 일이었다. 나는 전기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는 평범한 직장인이다. 이제 막 회사에 적응하기 시작할 무렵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다.
여보세요?
아들, 잘 지내고 있어?
응, 요즘 적응도 잘하고 있고 칭찬도 많이 받아.
다행이네. 근데 아직도 전기 자전거 타고 출퇴근해?
응, 그렇지. 왜?
엄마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비장한 상태로 말했다.
현수야, 흘려듣지 말고 잘 들어. 내일 하루만 버스 타고 출근해.
응? 갑자기 왜?
엄마가 이상한 꿈을 꿨어.
어릴 때부터 엄마는 가끔 불길한 꿈을 꾸었고 그럴 때마다 주변 누군가가 다치는 일이 생겼다.
에이, 엄마, 괜찮겠지?
현수야, 엄마 말 들어.
엄마는 단호했다. 결국 나는 마지못해 버스를 타고 출근하기로 다짐했다. 다음 날 늦잠을 잔 현수, 전기 자전거로 가면 십일 분, 버스를 타면 삼십 분, 고민할 시간이 없었다.
아, 미친. 아씨, 그냥 자전거 타고 가야겠다. 별일 없겠지?
나는 페달을 힘껏 밟으며 회사로 향했다. 눈을 떴을 때 나는 병원에 누워 있었다. 그리고 내 곁에는 여자친구가 있었다. 안정을 되찾고 나서 여자친구와 대화를 나누던 중 엄마가 병실로 들어왔다.
아들, 정신 들었구나. 이제 괜찮을 거야.
하지만 곧 이어 엄마의 표정이 굳어졌다.
너 때문에 현서가 얼마나 큰일을 겪었는지 알아?
나는 여자친구를 바라보며 물었다.
무슨 일 있었어?
여자친구는 망설이다가 어젯밤 있었던 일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기 시작했다. 내가 수술을 마친 후 엄마는 여자친구에게 작은 인형을 건네며 단단히 당부했다고 한다.
이 인형에 붙은 부적 절대 떨어지게 하면 안 돼.
여자친구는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엄마의 말이 왠지 모르게 중요하게 느껴졌다. 그래서 인형을 내 침대 옆에 걸어두었다. 그날 밤 창문이 흔들리는 소리에 여자친구는 잠에서 깼다. 마치 태풍이라도 온 듯 창문이 깨질 듯이 요동쳤고 병실 문도 쾅쾅 울렸다. 그때였다. 방 한구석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서 있었다. 검은 망토를 두른 형체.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인간이 아니라는 것은 확실했다. 그것은 나를 똑바로 응시하며 천천히 다가왔다. 그리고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었다. 저것은 나의 목숨을 앗아가러 온 것이다. 여자친구는 몸이 굳어버렸다. 하지만 그 순간 엄마의 당부가 떠올랐다.
부적.
고개를 돌려 인형을 보자 부적이 떨어져 있었다. 아마 간호사가 병실을 정리하다가 실수로 건드린 모양이었다. 여자친구는 재빨리 부적을 주우려 달려갔다. 하지만 그 순간 그것이 거대한 낫을 치켜들었다. 여자친구는 있는 힘껏 부적을 집어 인형에 붙였다. 큰 소리와 함께 여자친구는 정신을 잃었다. 날이 밝고 엄마가 병실에 들어와 여자친구를 깨웠다. 여자친구는 눈을 뜨자마자 부적을 향해 눈을 돌렸다. 인형은 두동강 나 있고 부적은 까맣게 변해 있었다. 엄마는 눈물을 흘리며 여자친구를 꼭 안아주었다.
정말 고생 많았어. 고맙다.
여자친구 역시 안도의 눈물을 흘렸다. 그 일이 있고 일주일이 지났다. 나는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왔다. 그런데 어젯밤 이상한 꿈을 꾸었다. 다음 대상은 누구일까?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아닐까?